3분 동안 집중해주세요. 다이소에서 이거 안 사면 진짜 손해예요. 이 제품들만 있으면 피부 고민 이제 끝입니다. 기미 잡티가 하나 둘씩 올라오고 피부가 좀 칙칙해지기 시작하잖아요. 근데 이거 초기에 집에서 미리 관리만 잘하면 굳이 병원까지 갈 필요 없어요. 나이 들면서 생긴 잡티나 칙칙한 피부톤이 고민이셨다면 이 제품 추천드려요. 첫 번째는 닥터 오라클 큐어소나 리얼 토닝 클리어 앰플. 이게 40ml 정도에 5,000원 정도 하거든요. 효과 대비 가성비가 진짜 좋아요.
우유 지질, 레시틴, 나이아신아마이드, 글루타치온까지 들어가 있어요.
미백이랑 피부결을 동시에 잡는 앰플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제형이 앰플에 우유 한 방울을 탄 것 같은 쫀쫀한 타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용법도 정말 간단해요. 세안 후에 토너나 스킨으로 피부결을 정리하고 얼굴 전체에 몇 방울 떨어뜨려서 톡톡 두드려 주시면 끝. 두 번째는 인기가 워낙 많아서 다이소 직원분들도 못 산다고 하더라고요. 김정문 큐어 알파 알로에 시카 soothing 젤. 나이 들수록 피부가 건조해지면서 주름이 더 깊어지고 많아지잖아요. 그래서 수분, 보습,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알로에베라 액수, 병풀 액수, 판테놀, 티트리 추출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어요.
성분들을 보시면 진정 플러스 수분 플러스 저자극까지 한 번에 챙길 수 있게 세팅되어 있습니다. 자극 많이 받는 우리 여름에도 좋고 건조한 봄이나 가을 이럴 때도 좋습니다. 가볍게 발리고 잘 흡수되고 쫀쫀하게 마무리가 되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거, 가격도 착해요. 3,000원입니다. 이 가격에 진정, 수분, 저자극까지 3박자 다 갖춘 제품 찾기 쉽지 않거든요. 그런데 한 가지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너무 인기가 많아서 매장에 없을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다이소 갔을 때 보이시면 무조건 한두 개는 챙겨와 보세요. 세 번째 아이템은요, 골드 아이 패치. 겉보기엔 단순해 보일지 몰라도 효과는 확실하더라고요. 세럼을 그대로 패치에 담은 느낌. 제품명에서 알 수 있듯이
금이 들어가고 나이아신아마이드, 비건 콜라겐, 펩타이드까지 여기에 들어있어요.
나이 들면서 처지기 시작하는 눈가 탄력을 확실히 잡아준다는 거. 그리고 여기에 영양 보습까지 한 번에 다 챙길 수 있죠. 약간의 쿨링감이 있어서 하루 종일 일하느라 열이 오른 눈가를 진정시키기에 꽤 좋아요. 세안하고 가볍게 피부결 정리한 다음 패치 붙이고 10분에서 20분 정도 두시면 되고요. 패치가 좀 넓은 편이라서 이 눈가가 아니어도 팔자주름 이런 데에도 붙일 수 있고 탄력이 떨어진 고민된 부분에 쓰셔도 좋습니다. 가격은요, 착해요. 이런 게 30장에 1,000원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틀에 한 번 2장씩 꺼내서 쓴다고 하면 한 달을 쓸 수 있어요. 부담 없는 가격에 눈가 관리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이걸로 꾸준히 관리해보세요. 결국 피부 관리에서 중요한 건 가격보다 꾸준함입니다. 그리고 내 피부 타입에 맞는 제품을 고르는 거, 이게 또 중요하죠. 오늘 알려드린 이런 제품들 하나씩 써보시면서 꾸준히 관리해보세요. 피부는 분명히 달라질 겁니다.